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또 이제 방송을 하나 찍게 되었는데요. 어, 제가 복장이 좀 이렇게 외출을 하려고 하는 복장이지요. 예, 맞습니다. 오늘 이제 저는 어, 이제 범어동의 모 공간에 경북대학교 의대 면접 컨설팅과 관련된 그 이제 컨설팅을 제가 조금 저희 신문사로 이제 의뢰를 하셔서 제가 이제 가서 좀 이렇게 컨설팅을 조금 이제 좀 도움을 드리려고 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가기 전에 사실은 이제 요때가 가장 이제 저희가 뭐 가장 이제 준비를 많이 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좀 지식이 많고 또, 또 알려드릴 것도 많은데, 물론 이제 저한테 와서 또 면접 컨설팅, 또 경북대 의대 정시 면접 컨설팅 하실 분도 계시겠지만은 또 방송으로 또 혹시 요번에 경북대학교 의대 이천이십육 학년도 정시 의대를 이제 준비하신 분들 면접에 대해서 제가 조금 몇 가지 정확한 제가 이제 조금 사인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이제 그 정시 의대 면접들은 좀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제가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다른 학교 뭐 인제대나 뭐 서울대나 뭐 다 이걸 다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니까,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대구이다 보니까 경북대학교 의대 정시 면접에만 조금 집중을 좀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팩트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어, 경북대학교 의대는요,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 경북대학교 의대는 늘 얘기를 합니다. 단순 교과 관련 지식 측정을 위한 문제 출제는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지금 경북대학교 의대 정시 면접을 준비한 학생들, 여러분들 뭐 따로 수학이나 과학이나 무슨 뭐 그런 형태의 공부를 전혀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지금은 무슨 공부를 하시냐면, 정확하게 경북대학교는요, 인성과 적성을 평가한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제 말 그대로 엠엠아이 면접이라고 불립니다. 엠엠아이 면접이라고 불리는데, 저는 사실은 그 면접 컨설팅을 이제 각 학교마다 혹은 또 이제 뭐 여러 가지 구청마다 또 이제 다른 뭐, 뭐 다른 군청도 하고 제가 가서 이제 많이 컨설팅을 많이 해왔어요. 많이 해왔는데, 이제 의대 면접 컨설팅 중에서 가장 쉬운 면접 컨설팅이 사실은 정시 의대 면접 컨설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쉽다는 거지 막상 수험생 입장에서는 불안한 것도 많아요. 왜냐하면, 어, 저희가 입수한 또 작년에 저희한테 배웠던 컨설팅 했던 학생 아까 좀 전에 전화를 해보니까 이 추가 질문이 정말 한 열 개 정도 나와요. 응? 그리고 또 선생님들 꼬리 질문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추가 질문도 나오고, 또 그 내용이 쉽다 어렵다라는 걸 떠나서 좀 당황스러운 문제도 많이 나오니까, 혹시 만약에 경북대학교 의대 정시 면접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제가 부탁을 드리지만 이 방송 잘 보시면서 한두 번 꼭 연습을 해서 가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수학 과학 문제 풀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그런 지식이나 교과 지식을 측정하는 시험이 아니니까 여러분들 가서 인성이라든지 상황을 이제 성, 자기가 이제 파악을 하는 그 기본적인 면접인데, 또 우리가 남들은 쉽다고 하고 또 끝나고 나면 쉬운데 막상 시험 치려고 하는 수험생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불안할 수 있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 지금 유튜브 방송이 경북대학교 의대 정시 면접을 준비하는 분들에게는 좀 많은 도움과 또 기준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선 수시는 여러분들, 자, 수시, 그러니까 의대 면접은 크게 이제 우리가 수시 면접하고 정시 면접으로 좀 나뉠 수가 있겠죠. 의대 면접은 수시 같은 경우는 보통 우리가 보통 묻는 게 엠엠아이도 묻지만은 학생부라든지 혹은 아니면 어떤 학생의 성실성, 생기부 기반, 그러니까 보통 이런 건 있어요. 보통 우리가 이제 그 학생부 종합, 의대 학생부 종합 면접은 생기부 기반이에요. 그 생기부를 기반으로 묻다 보니까 성실성이라든지 뭐 그 생기부 내용에 있는 여러 가지 탐구 활동이라든지 혹은 또 여러 가지 뭐 교과 관련된 세특이라든지 이런 걸 묻기도 합니다. 경북대학교는 예전에 체육과 관련된 질문도 묻기도 했어요. 우리 국립대학교하고 사립대학교 의대는 조금 달라요, 묻는 질문이. 왜냐하면 국립대학교 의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세세하게 묻는 경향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이제 저희가 이제 그런 경험을 가졌는데, 어쨌든 간에 전공 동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묻고, 엠엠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엠엠아이 같은 경우는 학종 면접이 아니고 교과 면접은, 수시에서 교과 면접은 보통 엠엠아이라고 해서 Multiple Mini Interview라고 해서 어떤 그 상황을 주고 난 다음에 그 상황에 따른 윤리적 상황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판단이라든지 이런 걸 묻기도 합니다. 바로 이번 이천이십육 학년도 경북대학교 의대 정시 면접에 바로 이런 엠엠아이 면접이에요. 엠엠아이 면접. 엠엠아이 면접인데, 엠엠아이 면접은 크게 네 종류로 나뉠 수 있어요. 문항이 크게 네 종류로 나뉠 수가 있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딜레마 상황을 주는 거야. 딜레마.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을 살리려면 이 사람이 안 좋아져요. 또 이 사람을 살리려면 또 이 사람이 안 좋아져. 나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이런 선택에 대한 부분들, 이 선택에 대한 어떤 딜레마 상황을 묻고, 혹은 아니면 또 요즘 이제 저는 사실은 이제 요런 형태가 요즘 많이 나오, 요 올해도 되게 많이 나왔어요. 바로 에이아이, 인공지능과 관련된 어떤 의료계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많이 묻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에이아이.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또 이제 많이 묻는 게 응급 상황, 아주 이제 그 비상 상황, 응급 상황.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갑자기 자기가 어 음, 생각지도 못했는데 어떤 응급 상황이 온다든지, 혹은 어떤 갑자기 환자가 몰려든다든지, 갑자기 환자가 갑자기 뭐 아주 뭐 너무나 많은 뭐 피를 쏟는다든지, 혹은 아니면, 혹은 아니면 꼭 이런 병원 내의 어떤 상황이 아니라도 자기 어떤 공장의 사장이 되었는데 어떤 일이 발생된다든지, 혹은 자기가 학교 선생님이라면 어떤 일이 발생되는지, 누구나 당황스러운 응급적인 상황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의 판단력을 묻는 문제가 많거든요. 어? 제가 갑자기 응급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얘기를 많이 하죠. 맞습니다. 경북대학교 정시 그 면접 문제는요, 주로 응급 상황 혹은 상황에 관련된 문제를 많이 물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께서 빨리 판단을 좀 잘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또 마지막 네 번째는 뭐냐면, 보통 엠엠아이 중에서 또 이것도 많이 나와요. 보통 갈등 상황에 대해서 묻는 경우도 많아요. 갈등 상황. 뭐냐면 어떤 뭐 이제 예를 들어 꼭 병원, 병원이라면 의사와 환자, 의사와 보호자의 갈등, 혹은 내가 고등학생이라면 친구끼리의 갈등, 이런 갈등 상황을 묻는 것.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엠엠아이는요, 크게 딜레마 상황, 딜레마 상황, 그다음에 요새 많이 들어오는 에이아이, 과학기술 관련된 상황, 그리고 응급 상황, 그리고 갈등 상황, 요 보통 요 네 가지 큰 범주 안에 들어가거든요. 이 중에서 경북대학교 의대 정시 면접은 주로 어떤 상황이냐면 보통 상황 면접인데 보통 응급 상황에 대해서 보통 많이 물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여러분께서 제시문을 읽고 난 다음에 제시문을 읽고 난 다음에 자기가 판단을 좀 잘해 주셔야 돼요. 작년에 나왔던 시험 문제를 제가 이제 입수를 해보면, 이제 제가 어 이제 아까 전에 또 붙은 애하고 이제 통화도 했는데, 작년에 어떤 내용이 나왔냐면, 이 작년도 여-, 여전히 상황 파악 능력, 어떤 상황이 나왔을 때 내가 제일 어, 오너로서 혹은 아니면 내가 이제 제일 대장으로서 내가 이 상황을 어떻게 매니지, 관리를 할 것인가를 묻는 질문이 있는데, 작년 이천이십오 학년도 의예과 정시 전형 면접 문제가 뭐냐면, 이제 내가 큰 레스토랑의 사장이에요. 자기 밑에는 주방장이 두 명이 있고 또 종업원이 세 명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 날, 아주 그 분위기가 좋은 이브 날인데, 이제 그 손님도, 이제 손님도 꽉 찼어요. 손님도 한 이십 명 정도 꽉 찼는데 갑자기 불이 꺼진 거예요. 자, 이런 상황이다. 네가 만약에 주인이라면 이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를 묻는 응급적인 상황을 자-, 작년에 물었어요. 작년에 물었는데 그게 한 개만 묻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물어요. 어떻게 묻냐면, 첫 번째, 너는 이 상황을 어떻게 파악할 건가? 응? 너는 이 상황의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럼 넌 이 문제를 어떻게, 어떤 순서로 해결할 것인가? 그리고 순서를 해결한다면 너한테 있는 이 시간과 자원을 어떻게 배분할 것이며, 만약에 이 상황을 자네가 긍정적인 경험으로 손님들한테 바꿔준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아까 제가 전화한 학생은 자기는 그 손님들한테 촛불을 켜준다라고 얘기를 했다 그러더라고. 촛불. 그러니까 어떤 이 상황을 긍정적인 경험으로 손님들에게 바꿔주려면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만약 이런 상황에서 그 자네가 이런 아이디어를 만약에 만들었을 때, 아이디어를 만들었을 때 가장 어려운 상황이 무엇일까? 그리고 또 뭐냐면 만약에 향후 발생할 수 있는, 오늘 이후에 향후 발생할 수 있는 그 고객이 클레임을 걸면 어떻게 할 것인가? 그걸 이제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뭐, 무엇인가? 혹은 아니면 이러한 응급적인 상황이 반복되지 않도록 이제 자네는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를 묻기도 해요. 이제 그 주인의 입장에서 묻기도 하지만은 또 반대로 손님, 자네가 만약 손님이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 자네가 종업원이라면 어떻게 하실 것인가? 여러분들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묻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번에 경북대학교, 혹시 만약 경북대학교 정시 의대 면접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제가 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거는, 남들은 쉽게 보이고 또 시험을 치고 나면 쉽지만은 시험을 치기 전에는 이걸 아, 감도 못 잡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두 번 반드시 연습을 하고 가셔라. 저는 꼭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그러면 선생님, 경북대학교 이제 센터장님, 경북대학교 의대 정시 면접은 제가 어떻게 저희가 준비하면 제일 좋습니까? 자, 지금부터 정확하게 제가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세 가지. 요거만 혹시 만약에 뭐 혼자 전혀 뭐 준비를 전혀 못했고 경북대학교 의대 정시 면접을 내가 어떻게 시험을 칠지 모르겠다, 이런 사람들은 제일 먼저 딴 거 이제 제가 원칙 말씀드릴게요. 일 번 경북대학교 홈페이지 가시면요, 여러분들 경북대학교 홈페이지 가시면 전년도 경북대학교 의대 면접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선행학습 역량평가 그래가지고 그 전년도 거 쭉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구글링 하지 마시고 경북대학교 홈페이지 가세요. 홈페이지 가시고 가셔서 그 문제를 다운받으셔야 됩니다. 다운받고 난 다음에, 아, 다운받고 난 다음에, 아, 경대 의대 정시 문제는 이런 상황에 관련된 질문이 많구나를 아마 조금 체득을 하고 또 한번 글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두 번째 뭐냐면 문제 하는 방법이에요. 문제 푸는 방법인데, 첫 번째는 뭐냐면 항상 요 경대 의대 정시 면접 문제는 딱 세 개를 생각해야 돼요. 일 번 팩트, 팩트. 뭐냐면 이 사실, 이게 문제가 일어났는데 이 문제 자체를 너는 어떻게 인식할 것인가.
이 문제인식, 이 팩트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에 대해서 그 상황 파악이 제일 중요해요. 이 상황은 어떠어떠한 상황이며 어떠어떠해서 전기가 들어오지 않아서 어떠어떠한 상황이며 손님들은 당황하고 있고 어떻게 하고 있다 해서 그 팩트, 그 상황을 반드시 여러분들께서 인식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바로 정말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어떤 일이 발생됐어요. 그럼 나는 어떤 원칙 하에 어떤 순서를 가지고 이 문제를 풀 것인가. 바로 팩트를 바로 보셨으면 두 번째 퍼스트. 제일 첫 번째 나는 뭘 할 건가? 원칙적으로 뭘 할 것인가? 요 퍼스트는 참 중요한데 이 퍼스트는 나의 개인적인 감정이나 이런 것이 아니라 가장 원칙을 따라가는 게 제일 중요해요. 원칙을 따라가는 거. 알겠죠? 그래서 항상 상황 파악, 그 다음에 원칙, first, fact first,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면 여러분들 세 번째가 이제 선택, 리스크 관리. 바로 세 번째는 리스크, 에프에프알. 여러분들 세 번째는 리스크 관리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 이런 상태에서 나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만약에 이런 상태에서 나는 뭐 중증 환자와 경증 환자를 구분하겠다. 아니면 중증 환자를 먼저 어, 나머지 사람들한테 보라 그러고 경증 환자는 내가 나중에 하겠다. 혹은 식당이라면 먼저 손님 중에서 음식을 드시고 있는 분들은 어떻게 하겠고, 앞으로 이제 음식을 받아야 될 분들은 또 메뉴를 바꾼다든지, 혹은 아니면 다른 디저트부터 먼저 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형태의 어떤 양해를 구한다든지, 이런 선택과 그 리스크 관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 요걸 먼저 생각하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자, 경북대학교 의대 정시 면접 가면 제일 먼저 뭘 하셔야 된다? 팩트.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알겠죠? 두 번째, 퍼스트. 제일 먼저 내가 뭘 할 건가? 원칙을 가지고 나는 이걸 어떤 식으로 해결하려고 노력할 것인가? 세 번째, 리스크 관리. R. 바로 이러한 일이 발생됐을 때 나는 어떻게 배분하고 어떻게 선택을 하고 이 상황을 어떻게 펼쳐나갈 것인가. 요 에프에프알, fact first risk를 절대로 머릿속에 넣고 가셔야 돼요. 근데 이 모든 것의 가장 기본은 뭐냐면 바로 손님과 종업원의 마음을 이해하는 공감 능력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공감 능력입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항상 의대 면접, MMI 면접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나만 생각하지 말고 환자, 보호자 혹은 상황이라면 식당의 어떤 손님들 혹은 아니면 어떤 학생들, 내가 어떤 상황에서 상대방, 바로 상대방을 생각하는 그 공감 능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환자 혹은 손님들한테 말을 할 때도 뭐 예를 들어 면접장에서 뭐 자네가 주인이라면 손님한테 어떻게 말을 하겠느냐라고 하면 제가 다음 시간에 다음에 제가 할인권을 끊어주겠습니다가 아니고 제일 처음에는 공감.
어? 갑자기 불이 꺼지셔서 너무 놀랐으리라 생각합니다. 라고 먼저 상대의 입장에서 이야기를 먼저 하고 시작하는 게 참 중요하거든요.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항상 MMI, 바로 상황, 상황의 능력을 평가하는 부분에서는요, 여러분들 공감 능력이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항상 그 역지사지라는 개념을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 바로 요게 개념을 가지고 있다면 아마 이 문제는 충분히 아마 경북대 의대 정시 면접은 잘 치르리라 봅니다. 그리고 또 제가 조금 더 아까 이제 <laughs> 전화했던 학생이 인사도 잘하라고. 근데 인사도 여러분들 정중하게 또 앞으로 이제 만날 우리가 이제 합격을 한다면 또 만날 또 선생님 교수님 되니까 인사도 잘 하시고 이렇게 예의 바르게 가시면 충분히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 여러분들 어쨌든 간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경북대학교 의대 정시 면접은 총 네 가지. 첫 번째, 기본적으로 팩트 상황 파악을 해야 돼요. 두 번째, 퍼스트, 내가 제일 처음 뭘 해야 될 것인가. 세 번째, 리스크 관리. 내가 이 여기서 어떤 선택을 하고 이 자원과 이 상황을 어떤 식으로 배분하고 내가 어떻게 어레인지를 할 것인가. 근데 이 모든 것의 가장 기본은 뭐라고요? 공감, 역지사지. 알겠죠? 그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하신다면 여러분들 무조건 최고, 최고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또 다음 또 내일 또 만나 뵙기로 하겠습니다. 자, 바이바이.